그래서 <clears throat> 제가 이 얘기를 왜 이렇게 길게 말씀드렸냐, 우리 갈 길이 먼데도 불구하고 왜 이 얘기를 길게 말씀드렸냐. 살을 빼다 보면은요, 나중에 지겹고 되게 안 빠지는 순간이 와요. 근데 몸에 대한 이해가 없으면 이거를 자기가 알아서 이해하고 납득하고 넘어가고 다이어트를 그만두시는데 그게 아니고 원래 몸이 그렇다는 거예요. 솔솔솔 빠지다가 통장 잔고가 부족해지면 딱 지갑을 닫아버리는 겁니다. 몸에서. 근데 안 빠지는 게 아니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이거 읽어보셨으면 아시겠지만 3개월 차 되면 한 달에 3kg씩 또박또박 빠져요. 네, 그게 안 빠지는 속도예요. 그 얘기는 뭐냐면 처음 초반 2달 동안 왕창 빼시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3개월 차부터는 그 누구도 빨리 빼기가 어려워요. 몸에서 딱 긴축재정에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서 초반 2달을 열심히 빼주세요. 그래야 나중에 좀 지겨운 순간이 와도 버틸 수도 있고, 지겨운 순간이 왔을 때 왜 그런지도 이해를 하고 납득을 하시니까. 얘기 들어보시니까 조금 다르긴 다르죠?
예.
생각했던 몸에 대한 이해라든가 다이어트가 당연하다고 생각하시는데 꼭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되셨습니다. 예, 그리고 저희 한의원은 체질 개선이라는 표현을 써요. 체중 감량이라든가 다이어트라는 표현을 쓰지 않고 체질 개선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왜? 살은 이렇게 찌고 빠져요. 특정 몸무게 이상에서는요, 내가 방심하고 살면 살이 계속 찝니다. 그러지 않던가요? 내가 아무 생각 없이 먹고 싶을 때 먹고, 자고 싶을 때 자고, 쉬고 싶을 때 쉬고, 한 두어 달 그렇게 살다가 2달 만에 체중계에 올라갔더니 살이 빠져있더라. 이런 적? 여기 계신 분들은 없어요. 그런 분들은 저를 안 찾아와요. <laughs> 여기 앉아 계신 시점에 이미 그 체질은 아닌 겁니다. 방심하면 살이 계속 찝니다. 근데 특정 몸무게 밑으로 한번 내려가면 이 위로 잘 올라오지 않게 되는 구간이 존재해요. 제가 오늘 각자 세트포인트 알려드렸죠. 목표 체중. 네. 저는 이걸 목표 체중이라고 표현하고 양방에선 거의 똑같은 개념으로 세트 포인트라고 얘기합니다. 내 몸이 인식하는 내 몸무게. 몸이 유지하기 좋은 체중이 따로 있어요. 내가 살이 쭉 이렇게 1차 함수로 찐 것 같지만 그렇지 않아요. 계단식으로 찝니다. 이렇게 쭉 찌다가 어떤 체중을 한동안 유지하는 것 같더니 또 탁 올라와서 딱 찌고, 또 탁 올라와서 딱 찌고. 내 기억에 남는 체중 구간 있죠. 나 한동안 요 체중 유지했었는데. 그게 본인의 세트 포인트예요. 거기까지는 최소한 내려가셔야 유지가 된다는 거고, 거기에 계시다가 또 올라오셨기 때문에 그거보다는 조금 내려놔야 되는 게 사실 맞습니다. 이해되세요? 그리고 <clears throat> 그래서 제가 오늘 그 체중 이렇게 지정해드렸을 때 그렇게 많이 빼야 돼요? 이런 느낌 받으신 분도 있을 거예요. 근데 그렇게 빼셔야 돼요. 그렇게 안 빼시면 이게 벡터 방향이 계속 살이 찌는 방향으로 가 있잖아요. 이거 제가 무빙워크에 비유하는데, 무빙워크 뭔지 아시죠? 마트 가면은 카트 딱 올려놓으면 알아서 쭉.
이 세트포인트 목표 체중 위에 내 체중이 존재하면은요, 나는 여기에 유지하고 머무르고 싶지만 몸이 그렇게 내버려두지 않고 계속 찌워요. 실제 우리 조금만 방심해도 살이 찌는 게 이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살은 확 빼놔야 돼요. 시중에 돌아다니는 다이어트에 관한 얘기들, 뭐 상식들이 여러 가지 있지만 그 중에 가장 맞는 말 한 가지가 뭐냐면 살은 뺄 때 확 빼라는 거예요. 어설프게 빼면 좀 전에 요요 온 거 있잖아요. 뺀 거보다 더 찌는 요요가 옵니다. 근데 아예 확 빼버리면 잘 안 올라가요. 이거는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clears throat> 부도 맞을 때 우리 집에 자산이 10억인데 1, 2억짜리 부도는 메꿀 의지가 드는데 7, 8억짜리 부도는 <laughs> 그냥 여기 형편에 맞춰서 살게 돼 있어요. 그렇게 가야 돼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방심하면 쉽게 살이 찌는 체질에서 방심한다 하더라도 쉽게 살이 찌지 않는 체질로 바꾼다 해서 체질 개선입니다. 체중 감량 다이어트가 아니고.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정해드린 목표 체중에는 의무적으로 가셔야 돼요. 가고 못 가고가 차이가 많이 나요. 요요에도 당연히 영향을 주고 되셨습니다. 그래서 1번 이제 했는데 말이 되게 많았죠. 근데 여기서부터 빨리 갑니다. <laughs> 원래 시작이 좀 그래요. 살이 빠지려면 몸이 힘들어야 된다? 아닙니다. 살을 빼려면 몸의 컨디션이 좋으셔야 돼요. 살 힘들게 고생고생해서 빼면 뭐가 잘 온다고요? 요요가 잘 온다. 예, 좋습니다. 오늘 학습력 다 좋으신데? 학습력들이. 요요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할 겁니다.